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팅.
이거.
1번 빠짐.
하나 잔다.
이속 이속.
라인 부조화.
야, 잘해 잘해 잘해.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디바.
어, 좋았어. 라인 뒤에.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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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이, 라이, 라이. 아이고. 뒤에 야타 돈다. 아, 야타, 뒤에 야타, 뒤에 야타.
오, 잘 잡다.
어이, 아니 루시우 싸가지. 아유.
<laughs>
아, 힘들어.
포커싱이요, 포커싱.
하하하. 아, 야타 들어오는데 얘?
라인이랑 맞다이 드는 중. 어디서 라인 주제?
다시 가죠.
아,
합의.
저기 야타가 뒤를 도네요.
괜찮나요? 우린 정면 죽여버리면 되지. 응, 들어갈게요.
깨웠어요. 네.
합의.
야, 아, 나 힐 주는 중. 어우, 힐 밴.
아, 우리 힐 밴?
딜라인 1벤.
이속 이속. 나이스.
또 누웠다.
같이 누웠는데?
이거 왜?
이속 이속.
힐 밴 뭐 위에서 날라온 건가?
어.
오, 뒤질 뻔했네.
아, 나도 날아갔어요. 나도 없어.
네.
얘네 자탄 65. 뭐 자다 가면 될 듯? 아, 여기.
오케이.
일어나!
확인.
들어갈게요.
황 둘.
네.
우리 힐 밴이다, 뒷라인.
네.
어,
이속.
메카 없어요.
어?
어우.
오케이.
라인 one.
나이스, 라인커. 아, 살고 싶어요, 선생님.
우리 자리 살려. 아유.
아.
아, 아이.
아이카비. 상대 자탄 있다.
와, 키. 뒤도 안 보러 도망가네.
에? 아니, 옆에 있었음.
하나 일로? 여기로 볼까?
움직여, 움직여.
아, 우리 라인. 저 초월 있어요?
자탄자폭 해요. 이거 자폭 그냥 바로 던져주세요.
네.
안 그러면 돌진받기 힘드니까.
힐 밴?
뒤에 라인, 아유.
오.
나이스긴 한데.
어쩔 수가 없는데?
이거.
우리 팀 공격하는 중. 그럼 철수 할까 그냥?
상대 망치가 있겠죠? 안 썼으니까.
네, 있을 거예요.
디바 그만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자리야 부조화가 풀렸네요.
확인.
나이스.
아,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이속.
잘 막았다.
이거 초월 켜고 가자, 그냥.
오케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보여서 보면 될 것 같은데.
죽여야 돼, 이거.
어휴, 주방 없어요.
오른쪽 자리에 튀어나온 거.
나이스.
나이스.
라인도 one.
아필인데? 어휴. 아, 이걸 세우냐?
야타, 뒤에
하나, 하나, 하나.
이속, 이속.
나이스.
디바님 이속.
뭐야, 뭐야, 뭐야.
야타, 어쩜.
루시 one.
잘 지었다.
Nice.
어휴, 아나님 키보드 부시시.
2층 가는 것 같은데?
안 하는 정면.
나머지 다 정면이에요?
2층 힐 못 주는데 지금.
아, 나머지 다 정면이에요. 2층 가서 떨어지려나 본데?
야타 one이긴 한데. 내가 one, 내가 one.
힐러들 그냥 왼쪽으로 쭉 넘어갈래요? 얘네 2층 있으니까.
라인 정면이다.
떨궈놨어, 자리야.
네.
또,
어,
어!
다 누웠다.
아씨. 아, 녹았다.
괜춘. 천천히 할게요.
야타 one.
나노 보이면 주세요.
Nice.
없어요? 아, 죽겠다.
아이고, 까비.
상대 나노 뺐어요.
네미.
나노 망치, 자폭, 자탄 뺐나?
뺨, 뺨.
자탄 뺨.
네, 얘네 궁 4개 빠짐.
2층이 아파.
네. 아, 이거 벽에 붙어봐 보실? 보면 안 맞는데?
야타 one.
인.
부활 있어요?
아,
까비.
까비.
쏘리.
이속, 이속.
다 높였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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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엔 빠짐?
초월 뺐다.
천천히 해요.
네. 주방 있어요?
한번 주세요.
이속, 이속.
자일밴 딜라인.
Wow, heal ban nice인데?
라인들뱅.
주방 1초 있어요.
키 누우면 소리 질러?
응?
오케이, 오케이.
나노랑 같이 주실래요, 주방?
이속, 이속.
아, 터졌다.
벽돌 중?
나이스, 나이스. 우리 월 살려.
그 라인 뺄 수 있나? 라인 뺄 수 있나?
예, 뺐어요, 뺐어요.
야, 이거 아나궁 달달하겠는데? 안 되지.
아, 나이스 완한다.
아!
<laughs>
뭐야, 비었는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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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좀부터 보자.
왼쪽 라인? 뽕라인?
화물, 화물, 화물. 와, 뒤집 뻔했네.
라인 1배, 라인 1배.
싸가지 라인 죽여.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어? <laughs>
저 넘어갔는데?
뭐야?
아니 저거 어떻게 넘어가?
넘어갔는데요?
뭐야, 저 어떻게 갔어?
와우. 꼬린.
야, 머리 밟은 것 같아.
루슈님
뭐야, 무슨 얘기 일어난 거야?
머리 밟은 것 같아.
오케이 3점 슛 좋아요.
수면
아, 나이스.
Good.
빠졌어요. 나이스.
자탄의 뽕라인.
확인, 확인.
Good.
좀 기다릴게요.
나 좀 많이 맞아야 되나?
어, 아니야.
주자방 다 빠졌어요? 그냥 걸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걸 힐 밴을 넣는다면? 까비.
안 넣었어.
아, 우리.
우리가 힐 밴
나
이속, 이속,
디바
죽겠다.
이속.
라인맨이라면?
없어요? 이거 디바 던진 게 아니구나.
야, 미친 이속.
와, 너무 아프다.
아, 개잘 먹네.
힐 밴 해방이. 주방 있어요.
라인이 좋아.
아, 어.
어, 미안.
없어요?
왜?
아우.
아, 까비, 진짜.
찾아맞아 썼는데. 이거 막턴이야, 우리.
우리 20초 남았어요.
빨아볼래요? 오는 거? 오는 거 빨자.
나이스.
나이스, 다 누웠다.
나이스. 나
이게 월이야?
이게 바로 삼삼머리?
<laughs>
아, 씨발!
죽여버려, 아나.
내 파티! 내 파티!
아!
<laughs> 어, 아이 GRAY. 보자.
아.
나 네. 초월했어요?
아유, 우리 하나 죽는 줄.
네.
아, 나 죽는다고요?
안 죽어요.
아, 돌진 박혀 죽는 줄 알았어.
우리 루시 왔어.
나이스 주방.
어, 거점, 거점. 와, 너무 아프다. 라인 1배, 라인 1배.
자폭 바로 날려버려.
라인 컷.
아, 진짜 GRAY.
어?
아오!
이런.
화물 정리 자리야?
근데 거점 자리야, 거점 자리야. 어이구. 나이스.
나이스.
이랬어?
아유, 나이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상대 야타 거점 밀리는데 저 죽이려고 달려와요. 저 미친놈이에요 저거.
적의 공격까지 30초.
재워놨다고 뒤에서 소리를 존나 질렀는데 다 내 말 무시했어요.
소리 질렀어요?
네, 재웠어요, 재웠어요, 재웠어요. 와주세요, 와주세요. 저 피 반이에요. 와주세요, 와주세요 했는데 아무도 안 왔어요.
아, 안
아,
야, 안 들렸는데.
지웠으면 급한 줄 알고 빨리 갔을 텐데.
네, 다음부터 소리 지를게요.
목청이 부족했네.
네.
5, 4, 3,
파이팅.
다음부터 욕하면서 소리 지를게요.
나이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상대 야타가 누구지? 괴롭혀줄게.
아까 그 사람 똑같은데?
나이스 1벤.
라인 1벤.
이속이야.
방벽 부수는 중.
방벽 없다 얘네.
방벽 없어요?
라인 옆구리 패는 중.
자리야 반피. 헬멧 빠짐? 아나 1벤?
라인 존나 패면 될 듯?
라인 부좋아.
뭐야, 밀렸다. 아, 야타 피딱일인데?
야타 컷? 얘네 야타 없는데?
형 벌써 졌어. 응? 나이스.
나이스.
야, 루진 다 컷.
아, 루슈가 다 킬딸한다.
나이스.
킬딸이라니.
<laughs>
킬캐치, 킬캐치.
초월했어, 초월했어.
이속, 이속, 이속.
나이스. 달려, 달려.
야, 다 밀어놨어 앞에. 아나, 아나. 아나 heal pack 쪽방.
키우죠?
안돼, 어딜 넘어갈라고.
<laughs> 네.
이거 초월 채워서 선초월하죠?
가능, 가능. 초월 거의 다 참, 초월 거의 다 참.
먼저 하실 거죠?
이야. 어, 아, 나 바로 썼는데.
어머.
어? 어?
한 대 살고 싶어요, 선생님들.
이속, 이속, 이속. 아이고.
응.
야, 다 또 돈다, 야, 다 또 돈다.
일단 디바 컷. 나이스.
아, 정신 나간
나이스.
할만한데, 이거?
사람 이거.
할만한데?
할만해, 할만해.
두 명 없는데?
아, 미친!
아, 까비.
아, 씨.
우리 아나라인밖에 없어요.
자꾸 모아속이 죽네, 우리.
이 정신 나간 사람 이거.
<laughs>
야, 이거 야타 팟일 수도 있겠는데?
아이, 절대 아니. 기분 나빠.
아니, 앞에 라인인데 어떻게 기 모으고 있나?
어, 우리 라인 꼬였다.
아, 하긴.
금방 가요.
이거 2층을 먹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러면? 아닌가요?
좀 오세요.
뒤에 루시우가 있어요. 뒤에 루시우 있어요. 이거 혼내주세요.
엄청 돌아가야 되는데?
이거 우리 거점 쪽 루시우 있어요.
안 보여요.
그냥 가죠?
네, 그냥 무시하죠.
이거 문 열리는 거 덮치자.
루시우 뺐다, 얘네.
야타 혼자 있다.
어, 떨어졌어요, 선생님.
이거
우리 자리
어어어어.
내려갈게요.
살려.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
나눠주세요. 나눠주세요. 잘 줄은 몰랐는데?
아, 우리 라인 1벤인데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계속 계속 계속.
다일벤이요, 다일벤이요.
너 뭔데?
이러면 빨아버려.
라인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튀어나온 거 부조화.
아, 계속 보는 중.
아니, 자꾸 워석이 존나 많네?
어, 우리 자리야 죽어.
아니.
와, 씨, 다
어,
아, 나
눕혔는데.
같이 없다, 라인.
소리.
야, 디바가 킬 하면
아! 뒤에 디바, 뒤에 디바. 개피, 개피, 개피.
아우.
까비요.
까비.
아비요.
이거 비트 채워서 선비트 하죠.
아, 확인, 확인. 쌉 가능.
<laughs>
주방 있어요?
주세요, 지금. 에너지 찼죠?
네네네네네.
주방 빠지고.
낙사 좀, 낙사 좀.
확인, 확인.
네.
<laughs> 아, 안 됐는데요?
다음 기회. 아, 이번에 하지, 이번에 하지. 자리야 컷?
아, 오케이. 나이스. 야, 야타 오른쪽에
건들지 마!
어, 쓰지 말걸.
들어왔어요.
건드리지 마! 어, 아, 아.
오, 뭐야.
낙산데, 이거.
어.
저희 라인 빼고 누웠어.
아니, 월.
나 한 번 더 튕길라 그랬는데 내가 킬 달하려고.
여기 안와, 여기
<laughs>
<laughs>
안와.
하나 잡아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키우자, 키우자.
키워, 키워.
<laughs>
그거 키우는 거야, 맞는 거야? <laughs>
우와. 다시 태워, 그냥. 얘네 왼쪽 와요.
M.
와서 바로 거셔도 될 듯 자포? 아니, 자탄? 얘네 송하나라?
네.
계속, 계속.
저
와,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어, 미친 양반.
어?
어.
어.
아, 너무 잘 막았다. 뒤 디바 우리 아나.
아니,
아나니 나와봐, 나와봐.
내 살려줄게, 아나.
나와봐.
사람들이 많아.
안 켜야 돼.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망치.
끌려.
키 날아가는 거 개웃기네.
나이스.
아니, 말이 되냐고, 저게. <laughs>
야타님 괜찮아요? 멀리 날아가던데.
아니, 안 괜찮아요. 진짜 어이가 없어.
살 좀 찌우세요.
괜찮아요?
너무 가벼워서 날아가는 거예요.
많이 놀랬죠?
든든하게 드셔야지 안 날아가요.
아, 오버워치 6년 하면서 처음 겪은 일이에요.
정면?
<laughs>
네, 거점에 아나가 있어요.
뭐
거점에 아나가 있어요.
왜 하셨네?
어떻게 된 거야? 리플 봐야 되나?
어!
어어어.
아, 루시우님.
아.
들어오는 거에 자폭 던져도 돼요?
얘는
뭐해?
송환한데 저거?
루시우님이에요.
뽕시우 뭐해? 뽕시우.
아, 자폭이 아니었군요?
우리 자폭이 아니라, 네.
아하! Why miss?
야, 타일밴인데 야타만 잡아줘요.
다들 야타에 진 빚이 많나 보네.
키 아파.
<laughs>
이게 뭐 1인공이라도 박아드려요?
아, 네.
네, 박아주시겠어요?
나쁘지 않은데? 아, 한번 맞아대 주실래요?
예.
하나, 둘, 셋.
아니.
주세요.
디바가 뺏어갔어요! 디바가 뺏어갔어요!
예, 뒤져버릴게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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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에너지 하나도 안 찼어.
망치 있는 것 같아.
대박.
움직임이.
초월인, 초월있음.
빵 있어요?
네, 편할 때 주세요.
어? 주세요만 들었다. 쏘리, 쏘리.
네.
존나 패. 나이스.
나이스!
이야.
네, 오른쪽 디바 들어간 거.
확인, 확인.
아, 맞다. 1인공 박아야지. 다음 거는 1인공으로 박을게요.
네.
저 죽으면 게임 안 해요?
아.
아씨.
게임 안 하면 안 되는데?
왜 죽음?
게임 안 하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아, 죽으니까 비트가 차는데?
아이고, 우리 송하나.
아, 나 초월 있는데?
제발 비벼주세요. 비벼주세요. 비비면 할만해요.
야, 우리 수비공 다 했어, 비벼.
네.
아우!
비볐어요?
얘 라인 없잖아. 라인 왔다, 얘네.
네. 이제 왔어, 이제 왔어.
예.
일단 디마펑?
저희 라인도 방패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
확인, 확인. 공평 얘네 거 개 갈아볼게요.
맞돌이요.
다 묶었어, 진짜. 아! 제발. 얘네 못 비빈다, 못 비빈다.
나이스.
나이스.
Yes. Nice team.
이번에도 1인공을 못 박았네요. 죄송해요.
<laughs>
까비, 까비.
아, 다음 게임 때 박을게요.
어, 나이스. 나이스 파티지.
같은 팀이어도 그냥 박아버릴게요, 위에다가.
<laughs>
그건 조금. <laughs>